정글 사운드북. 오, 정글에 깜깜한 밤이 찾아왔어요. 개구리가 개굴개굴, 코끼리가 뿌, 앵무새가 꽥꽥, 와글와글 시끌벅적하지요. 한번 들어볼까? 개구리 개굴 개굴, 뿌, 꽥꽥 꽥꽥, 와글와글 시끌벅적해요. 여기 아빠 코끼리랑 아기 코끼리도 있고요. 여기 도마뱀도 있어요. 얘가 오랑우탄이에요. 그때 오, 이렇게 줄무늬가 엄청 엄청 많고 이가 엄청 엄청 날카로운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동물들이 깜짝 놀라서 숨을 죽였어요. 여기 뱀도 깜짝 놀라서 도망가고 있고 여기 벌도 도망가고 있어요. 어우, 김아연, 너는 왜 도망을 안 가냐? 넌 호랑이가 안 무섭냐? 어우, 너 도망 안 가면 잡아먹겠다. 어우, 지금 도망갈 시간 해주겠다. 엄마랑 얼른 도망가라. 와, 아침이 됐어요. 해가 방금 떠올랐어요. 그치? 잠에서 깬 새가 아침을 노래해요. 삑삑삑삑삑삑 삑삑삑 이렇게 하지 새가. 삑삑삑삑삑. 침을 뱉으면 안 돼요, 어린이. 다른 새들도 함께 노래하지요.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정글에 가득 울려 퍼져요. 이 이쁜 새는 어떻게 우는지 한번 들어볼까? 뾰롱뾰롱 뾰로로로로롱 뾰롱뾰롱 뾰로로로롱. 우와, 이 새는 노란색 깃털이랑 뿌리는 파란색이야. 이거는, 아, 이건 청록색이야. 오, 다리도 청록색이야. 엄청 이쁘다. 그치? 우와, 엄청 이쁘다. 이런 색깔 처음 보지? 개구리가 개굴개굴 울고 있어요. 어, 아연아. 그런데 어머, 이게 무슨 소리죠? 큰 비가 오려나 봐요. 아, 무서워. 큰 비가 오려나 봐. 아, 아연이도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곤충들이 다 꽃잎 속으로 숨었어요. 어머, 얘는 이미 물에 잠겨서 풍덩풍덩거려요. 어? 비가 쏟아지고 있어요. 오, 시원한 빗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싹, 싹. 이거 봐봐. 얘는 카멜레온이라는 건데, 카멜레온은 뭐야? 카멜레온은 주변 색깔로부터 자기를 보호하려고 이렇게 색깔을 주변 거랑 똑같이 만드는 거야. 지금 이 나뭇잎이랑 색깔이 똑같지? 엄마 보지 말고 여기 봐야 돼. 카멜레온 봐야 돼. 우와, 카멜... 뭐야? 호랑이가 여기도 숨어 있었어. 어, 호랑이가 또 잡아먹으려고 왔나 봐.
잠방? 잠방? 우와, 아기 코끼리가 신나게 물장난을 치고 있어요. 아연이도 물장난 칠 때 잠방? 잠방? 이렇게 소리가 나지? 우와, 어, 아기 코끼리가 지금 물놀이를 뭐로 하고 있지? 코로 하고 있어요. 왜냐면 코끼리는 코가 손이에요. 그때 아빠 코끼리가 우렁찬 소리로 아기 코끼리를 불러요. 뿌! 뿌! 아가야, 거기 악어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렴. 뿌! 그렇지, 물놀이는 그렇게 코로 하는 거란다. 뿌! <laughs> 현타 왔어. 현타 왔어.